웰다잉이 필요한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웰다잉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웰다잉은 말 그대로 잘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과 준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웰다잉이 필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삶의 질 향상. 웰다잉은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 돌아보고 후회 없이 살아가도록 도와줍니다. 이. 가족과 주변인의 정서적 안정. 웰다잉은 가족과 주변인의 정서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줄이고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삼. 사회적 책임. 웰다잉은 사회적 책임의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죽음과 관련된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웰다잉을 통해 이러한 비용을 줄이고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웰다잉의 사례. 일. 유언장 작성. 유언장은 자신의 재산이나 유품의 처분에 대한 의사를 밝히는 문서입니다. 유언장을 작성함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재산을 정리하고 후손에게 미칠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호스피스 이용. 호스피스는 말기 환자의 고통과 불편함을 완화하기 위한 의료 서비스입니다. 호스피스를 이용함으로써 환자는 편안하고 품위 있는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완화의료는 말기 환자의 증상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의료입니다. 완화의료는 통증 치료, 영양관리, 정신적 지원 등을 포함합니다. 웰다잉 준비 방법. 일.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생각해보세요. 죽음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어떻게 아름다운 이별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이. 가족과 친구, 지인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가족과 주변인과 공유하세요. 삼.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웰다잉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춘 전문가도 도움이 됩니다. 웰다잉은 우리 모두가 꼭 준비해야 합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과 준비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가족과 주변인 그리고 사회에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